이런 육포는 진짜 처음이다! 85년부터 39년 이상 이어온 육포장인 노하우 그대로 부드러운 정 한우 육포! 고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판매 50일 초단 기간 내 무려 60만 봉 판매 돌파! 감사의 뜻으로 기존 14팩에 체험분을 한 팩이 아닌 두 팩, 두 팩 증정! 이젠 두 팩이나 그냥 드셔보십시오. 한우, 한우, 진짜 한우다! 비프 시즈닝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방식으로 탄생된 육포맛의 완성작! 쫀득쫀득 야들야들 이가 아프지 않고 부드러워 더욱 먹기 좋은 한우 육포!
진짜 부드럽다.
편리한 낱개 포장! 간식으로 나들이 가서 차 안에서 운전 중에 등산 가서 야식으로 안주로도 오케이!
한 팩 들고 나가서 먹으면 아주 든든해요.
단백질 보충엔 역시 한우! 밀가루 과자 빵보다 영양 간식으로 good! 한우 소고기 고단백 식품!
육포는 고기 숙성이 첫 번째고 건조 온도 맞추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적절한 온도야말로 부드럽고 제대로 된 육포의 비밀입니다.
발색제 NO! 잡내 없고 풍미 가득! 부드러운 육질! 눈으로 보이는 살아있는 촉촉함! 맛있어서 청! 건강해서 청! 푸짐해서 청!
단백질과 영양 가득한 육포라 간식으로 이만한 게 없어요.
매콤 달달 육포 고추장 볶음! 밥도둑이 따로 없죠? 살짝 볶아 라면에 얹어주면 유명 연예인이 소개한 육포 라면! 청양고추 마요네즈 찍어서 한 입, 한 잔 생각나시죠?
전통이 있는 육포라 풍미가 다르네요. 정말 맛있어요.
85년부터 이어온 역사와 전통 정한우 육포! 판매 50일 만에 60만 팩 판매 돌파 기념! 통 크게 더 더 쏩니다! 기존 5팩에 5팩에 4팩 그대로! 체험분 1팩에 1팩을 더! 2팩! 총 16팩을 다! 39,800원에! 2세트 32팩 구매 시 추가 5,000원 할인에 체험분도 2팩이 아닌 4팩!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한우, 한우, 한우로 만들었다. 85년부터 이어온 손맛, 육포 장인의 힘. 한우, 한우, 진짜 한우다. 비프 시즈닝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방식으로 탄생된 육포 맛의 완성작.
딱딱한 육포는 질기고 먹기 힘든데 정한우 육포는 진짜 말랑하고 부드러워요.
입이 심심할 때 차 안에서 운전 중에 뒷산 올라가서 한 포 단백질 보충, 영양 간식 한우 육포.
야들야들하고 고소하고 영양도 많으니까 간식으로 딱입니다.
딱딱한 육포는 잊어라. 보드라움의 절정. 이가 약한 어르신부터 누구나 소스만 찍어 드셔도 좋고 육포, 마늘쫑 볶음으로 밥 반찬 걱정 끝! 그윽한 육포 향이 밴 육포 솥밥도 별미 중에 별미.
밥 반찬도 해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하나씩 낱개 포장이니까 휴대 간편, 보관 간편, 단백질 보충엔 역시 한우, 한우 소고기 고단백 식품.
평생 육포만을 만들어온 제 이름 걸고 맛과 영양만큼은 자신합니다.
맛있어서 정, 건강해서 정, 푸짐해서 정. 육포 본연의 맛과 건강을 제대로 즐겨보세요. 판매 50일 만에 60만 팩 판매 돌파 기념, 통 크게 더 더 쏩니다. 기존 5팩에 5팩에 4팩 그대로, 체험분 1팩에 1팩을 더 2팩, 총 16팩을 다 39,800원에 2세트 32팩 구매 시 추가 5,000원 할인에 체험분도 2팩이 아닌 4팩. 꼭꼭꼭 체크하세요. 육우도 수입도 아닌 국내산 한우, 한우인데도 이 가격. 85년부터 39년 육포 장인의 맛. 한우 육포 16봉이 3만원대. 답은 하나, 정한우 육포. 부드럽지 않다면, 딱딱하다면, 맛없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이런 육포는 진짜 처음이다! 85년부터 39년 이상 이어온 육포장인 노하우 그대로 부드러운 정 한우 육포. 한우, 한우, 진짜 한우다! 비프 시즈닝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방식으로 탄생된 육포 맛의 완성작! 쫀득쫀득 야들야들 이가 아프지 않고 부드러워 더욱 먹기 좋은 한우 육포. 발색제 NO! 잡내 없고 풍미 가득, 부드러운 육질, 눈으로 보이는 살아있는 촉촉함, 매콤 달달 육포 고추장 볶음, 육포 마늘종 볶음으로 청양고추 마요네즈 찍어서 한입 한 잔 생각나시죠? 입이 심심할 때 차 안에서 운전 중에 뒷산 올라가서 한 포 단백질 보충, 영양간식 한우 육포. 단백질 보충엔 역시 한우 육포 본연의 맛과 건강을 제대로 즐겨보세요. 판매 50일 만에 60만 팩 판매 돌파 기념, 통 크게 더 더 쏩니다. 기존 5팩에 5팩에 4팩 그대로, 체험분 1팩에 1팩을 더 2팩, 총 16팩을 다 39,800원에 2세트 32팩 구매 시 추가 5,000원 할인에 체험분도 4팩. 부드럽지 않다면, 딱딱하다면, 맛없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